우리 집 주치의와 함께하는 시간 데일리 건강입니다. 오늘은 한의사 문상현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의사 문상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함께할 주제 알려주시죠.
네, 오늘은 비만에 관한 얘기를 할 건데요.
네.
특히 부분비만, 그러니까 전체적인 체중 증가보다는 부분적인 비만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사실 비만이 현대사회에 정말 문제가 되고 있죠. 이게 전체적인 비만도 그렇지만 부분 비만도 상당히 많고 그게 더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한의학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지 오늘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실 비만 모르시는 분들은 없는데요.
네,
정확한 정의 또한 모르는 분들도 상당해서 정의와 기준부터 좀 알려주시죠.
네. 아, 아, 비만은 일반적으로 체중이 많이 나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대개 이제 체질량 지수, 체중을 신장으로 나눈 값을 어, 이십오 이상이면 비만으로 정의하는데, 예를 들어 이제 근육량이 많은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하나도 없는데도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체질량 지수가 높게 나오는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지방, 뭐, 지방 축적 양을 중심으로 비만을 진단하게 되는데, 이럴 때는 이제 체지방률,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남성은 비만으로 보게 되고요.
네. 네.
여성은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를 비만으로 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체중이 많이 안 나가는데 배만 나온 분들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복부 비만율을 가지고 진단을 하기도 하는데, 허리 둘레가 남성의 경우 구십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여성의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이렇게 진단하기도 하고요.
네.
또 하나는 엉덩이와 허리 둘레 비율. 그래서 엉덩이가 이제 백을 둘 때 이제 허리 둘레가 여성의 경우에는 이제 팔십 이상인 경우, 남성의 경우에는 구십 이상인 경우, 그럴 때 복부 비만율이라고 해서 그 기준으로 비만을 진단하게 됩니다.
아, 음, 어. 이게 그럼 집에서는 알 수가 없는 거네요? 병원 가서 확인을 좀 해야 되는 걸까요?
어, 예를 들어 허리둘레 같은 경우, 복부 비만율 같은 경우는 집에서도 줄자를 이용해서 잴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아, 그렇죠. 네네.
그리고, 어, 이제 신장 대 체중 대비에서도 물론 근육량이 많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는 체질량 지수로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근데 요즘에는 정말 자신의 기준을 너무 타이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비만이 아닌데도 스스로 너무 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네, 맞아요.
특히 젊은 여성들이 좀 그런 것 같은데요.
어, 네. 그 아나운서님께서도 되게, 네, 얼굴이 작고, 예, 날씬하시고 예쁘신데, 특히 더 미적인 기준의 변화 때문에, 예, 그래서 마른 체형을 이제 비만하지 않다고 생각하게 되고 적정 체중부터 비만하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요.
저도 물론 그렇게 생각하죠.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그렇죠. 음,
또한 이제 전체적으로 체중은 적게 나가지만 부분적으로 예를 들어 뭐 팔뚝이라든지 허벅지라든지 이런 부분, 옆구리 이런 데 이제 지방 축적이 많은 경우에, 어, 자발적 비만 환자라고 부릅니다.
아, 네.
그런 경우에. 그런 경우에도 이제 비만으로 치료를 받기를 원하는 분들이 생깁니다.
아, 일단은 특정 부위에 지방이 쌓이는 걸 부분 비만이라고 하는데 주로 어느 부위에 지방이 좀 과하게 축적이 되는 경향이 있나요?
네. 어, 지방의 축적 부위는 크게 세 군데로 나눌 수 있는데요.
네.
내장지방, 피하지방, 근육내 지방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음.
예, 먼저 내장지방은 어, 복강 내 내장기관, 특히 이제 소장과 대장 사이에 지방이 많이 축적되는 것인데요. 어, 야식과 음주를 즐기는 중년 남성에게 많이 발생하고 갱년기 이후, 이후 여성에게도 많이 발생이 됩니다. 아, 내장지방의 증가는 식욕억제 호르몬인 렙틴에 대한 저항성이 증가하면서 식욕 조절 능력이 감소해서 비만을 더욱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을 촉진해서 당뇨병의 발생률을 높이고 고혈압, 동맥경화, 혈전 생성률도 높이기 때문에 내장지방 증후군이라고 부를 만큼 성인병의 원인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 자체로도 문제지만 이 차적인 질병까지 유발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내장 지방 먼저 설명을 해주셨고요. 피하 지방도 좀 알려주실까요?
네, 피하지방은 피부의 진피층과 근막 사이에 축적되는 지방으로서 영양분의 저장, 열의 차단, 충격 흡수 등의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 대개 비만하다 그러면 피하지방의 축적이 대부분이고요.
아,
어, 남성에게보다 여성에게 훨씬 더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이게 피하 지방은 그러면 주로 어느 부위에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을까요?
피하지방은 이제 그 에너지를 저장하는 창고이기 때문에 활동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부위에 뭐 손가락 사이에 지방이 끼면 움직이기 되게 불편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 복부나 엉덩이, 허벅지 이런 데 팔뚝, 몸의 중심에 가까운 곳에 축적이 많이 되게 돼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피하지방은 손으로 집히기 때문에 어, 집게나 손가락을 이용해서 하는 테스트, 핀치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아.
일정 이상 잡힌다 그러면은 이제 피하지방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고, 축적이 심한 경우에 이제 셀룰라이트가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손으로 집었을 때 피부가 이렇게 울퉁불퉁해지면서 알갱이가 보이는 것 같은, 특히 허벅지 부위에 많이 발생하고요.
음. 아, 네네.
예. 그래서 피하지방은 내장지방에 비해서는 건강에 대한 위험 요소는 적은 편입니다. 어, 하지만 미용상으로 제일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런 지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부분 비만의 종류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금 내장 지방과 피하 지방 살펴봤고요. 나머지 하나가 근육 내 지방입니다. 사실 이건 좀 익숙하지가 않은데,
네, 예. 익숙하지 않으신데 익숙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건가요?
어, 비유하자면 조금 좀 언짢으실 수도 있는데 그 꽃등심에 들어있는 하얀 지방,
네. 아, 마블링? 네.
마블링, 그게 이제 근육 내 지방입니다.
음,
그래서 어, 꽃등심에 이제 있는 마블링을 좋게 하기 위해서 소를 키울 때 제일 중요한 것이 어, 많이 먹이고 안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열심히 일하는 그 일소들은 마블링이 거의 없습니다.
지방이 없으니까요.
네, 특히 그리고 어, 예를 들어 이제 우둔살 이런 부위 보면은 이제 지방이 거의 없죠.
네.
다이어트식으로 많이 활용되는데 그 마찬가지로 사람도 많이 먹고 안 움직이면 근육 내 지방이 많이 쌓이게 돼 있어요.
아.
열심히 움직이는 사람들은 근육 내 지방이 별로 쌓이질 않죠. 그래서 근육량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피하 지방도 별로 없고 근육량이 많은 것 같은데 근력이 약하거나 아니면 근피로가 빨리 오는 경우, 지구력이 떨어져서, 그리고 또 근육통이 잘 발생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 근육 내 지방이 많지 않을까 의심하게 되고요.
음.
특히 이제 허벅지나 종아리 쪽으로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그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근육 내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뭐 근육통이나 근피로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없는 것이 좋겠죠.
네. 음. 알겠습니다. 꽃등심을 비유해 주시니까 확 와닿으면서 이해가 정말 쉽게 되는데, 그 비만과 부분 비만의 어떤 연관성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이게 사실 비만이라고 해서 반드시 부분 비만은 아닐 것 같은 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만 진단을 받았어도 복부 비만은 아닐 수가 있는 거고, 복부 비만이어도 이게 전체적인 비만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체중은 많이 나가지만은 어, 복부보다는 엉덩이와 허벅지 같은 부위에 어, 이제 피하 지방 축적이 많은 경우, 아니면 근육 내 지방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이제 하체 비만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네. 네네. 음, 네네.
젊은 여성에게 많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그 자궁이나 골반 내장기의 냉증, 골반의 불균형 등 체형의 문제나 림프순환의 정체 등으로 인한 부종형 비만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또 체질적 성향이나 체형 문제로 인해서 상체 비만, 목이나 어깨, 가슴, 뭐 등, 팔뚝 이런 부분에 지방이 축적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어, 반대로 체중은 적게 나가는데 내장 지방과 복부 치아, 피하 지방이 많아서 복부 비만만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한, 말랐는데 배만 나온 분들, 예, 찝히는 살도 없고 그런 경우에는 특히 중년 이후의 남성분들에게 많아요.
네. 아, 맞아요. 네네. 음.
약간 나이살이라고도 하고 술살이라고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죠.
아. 근데 그 복부 비만도 그 앞서서 이제 부분 비만 종류를 알려주셨기 때문에 피하 지방에 의한 복부 비만도 있을 수가 있고 내장 지방에 의한 복부 비만도 있을 수가 있을 텐데 이 두 가지가 다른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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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피하 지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핀치 테스트라는 걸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어, 배가 나와 있는 분들 살을 만져봤을 때 집히는 게 없다.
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 내장 지방, 어, 근육 안쪽에 내장기 사이에 끼어 있는 내장 지방인 경우가 많고요.
음.
잡히는 게 많다 그러면은 피하지방. 근데 어, 기준점을 볼 때 배꼽을 기준으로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요 명치 끝보다 배꼽이 더 나와 있는데 배꼽 속이 다 보인다.
네네. 음. 네.
그 얘기는 피하지방이 거의 없다는 얘기거든요. 내장지방이 많다는 얘기고, 근데 대부분은 어, 내장지방이 많은 경우에 복부에 피하지방도 많아서 집히는 것도 많고 배꼽도 잘 보이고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그 특정 부위만 살이 찌는 건 왜 그러는 걸까요?
기본적으로 근본, 근본적인 원인은 그 순환의 장애라고 봐야 되는데요.
음.
전체적인 대사가 저하되면서 지방에 축적될 지방량이 늘어나게 될 때 특히 순환이 안 되는 부위들, 그런 부위에 지방이 축적이 잘 되게 돼 있고요.
네.
어, 대사가 저하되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냉증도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어, 아, 배가 차거나 이제 자궁이 냉한 경우, 그런 경우는 아랫배나 옆구리, 엉덩이 골반 쪽으로 이제 지방 축적이 늘어나게 되고, 체형이 틀어지는 경우, 예를 들어 뭐 구부정한 어깨라든지 등이 있을 때 팔뚝이나 등 쪽으로 살이 붙는다든지, 어, 허리가 좀 안 좋을 때 그때 옆구리 쪽으로 살이 좀 붙는다든지, 뭐 휜다리나 이런 부분이 있을 때 골반이 틀어졌을 때 골반이나 허벅지 위주로 어, 지방이 축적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어떤 부분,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나는 살이 찌는 체질이야.
아, 네.
<laughs> 네, 그런 말씀들 좀 많이 하시는데 체질에 따라서도 이렇게 부분 비만에 좀 영향을 많이 주는 건지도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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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 체질이라 그러면 이제 사상 체질을 많이 얘기하는데요.
네, 맞아요.
크게 이제 음, 양으로 나눌 때, 어, 기운이 좀 상승하고 그, 어, 몸에 열이 많은 양인의 경우에는 그 복부를 비롯한 상체 위주로 지방 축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열로 인해서 근육이 진액이 부족해지면서 근육 긴장이 심해지고요.
네네.
그러, 그것들 때문에 그 해당 부위, 팔뚝이나 어깨, 등 이런 부위에 이제 지방 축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리고 반대로 기운이 하강하고 몸이 찬 음인 같은 경우에는 복부를 비롯한 하체 위주로 지방 축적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음.
어, 냉증으로 인한 긴근, 근긴장과 근력 약화가 어, 하복부, 엉덩이, 허벅지 쪽으로 비만을 발생하게 만들고, 어, 순환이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아침 저녁으로 부은 것들이 그대로 살이 되는 부종형 비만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체질적인 특징은 유전적인 경향이 강해서요. 상체 비만, 하체 비만도 유전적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 치료법 여쭤봐야 되는데, 근데 하나 궁금증이 좀 생깁니다.
네.
현대인들은 사실 건강도 많이 챙기고 잘 먹기 때문에 전체 비만보다는 부분 비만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전체 비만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게 치료할 필요성은 많이들 못 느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 치료를 해야 하는지 그 이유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겠어요?
어, 가장 이제 일반적인 비만은 이제 피하 지방인데요. 미용성의 문제가 제일 크긴 하지만 어, 건강을 위협하는 부분 비만이 있습니다. 바로 내장 지방 위주로 발생하는 복부 비만인데요.
네.
내장 지방이 심한 경우에 성인병의 발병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고혈압인 경우에 열두 배, 뇌졸중과 당뇨병이 여섯 배, 관상동맥 질환이 네 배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어, 소아청소년에게도 그 소아성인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어린 나이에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제 성조숙증, 그래서 성장에도 영향을 많이 주고, 어, 소아성인병이 없더라도 아무래도 비만하다 보면은 이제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자존감이 낮아져서 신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체 비만이 심한 경우 림프순환의 장애가 생겨서 림프 부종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하지정맥류가 발생해서 어, 생활의 불편함을 많이 줄 수 있으니까 적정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네, 단순 미용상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또 각종 성인병을 비롯해서 질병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정 치료를 받아서 좀 몸무게와 체형을 정상으로 돌리려는 노력이 필요할 텐데요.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뭐 피-, 치료 방법, 치료 내용 방법들은 이제 원인에 따라 좀 다를 텐데요. 대개 내장 지방 같은 경우에 간 기능을 개선하면서 대사를 증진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게 될 거고요.
네.
체형의 문제로 인한 것 같은 경우에는, 어, 골격과 근육의 이상 상태를 회복시키는 이제 추나요법이나 국소적인 순환을 개선하는 부항, 침, 뜸요법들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어, 대사 저하로 인한 냉증, 순환 장애로 인한 부분비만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침과 뜸을 이용하면서 대사를 증진하는 한약을 이용해서, 어, 또 기혈을 순환을 개선시키고 그렇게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어, 부분적인 비만들, 아무래도 대사가 증진되고 체형이 좋아지더라도 부분, 부분적인 지방 축적을 따로 해결해주는 치료가 필요할 수 있는데, 뭐 전기지방 분해침이나 고주파 같은 치료들, 그 다음에 약침이나 매선 같은 치료들, 국소적인 치료들을 통해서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원인에 따라서 좀 치료법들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이게 기본은 그러면 한약 복용인 건가요?
네. 기본적으로, 음, 비만의 원인이 대사저하, 뭐 순환장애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어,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한약 처방을 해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음.
예를 들어 대사저하나 냉증애 같은 경우에는 온보, 보기, 행기 이런 방법이 필요한 거고, 순환장애 같은 경우에는 원인을 해결하는 뭐 제습, 거담, 파워 행혈 요런, 어, 한약재들을 중심으로, 어, 처방을 해서 효과를 내게 됩니다.
음. 네. 근데 사실 한약도 말들이 참 많잖아요.
네.
부작용이 있다 없다 논란도 일었었고.
네. 네.
어떻습니까? 정말 한약이 부작용이 있는 겁니까?
어, 모든 약은 이제 부작용, 어떻게 보면 작용이, 작용에 의한 반작용일 수도 볼 수 있는데요.
아, 네.
어, 있을 수 있는데 그것들을 좀, 어, 진료를 하고 적절하게 처방을 받아서, 어, 드신다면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대개 그 다이어트 약, 뭐 다이어트 한약 이런 거 드시고 나서 가슴이 막 두근거린다든지 잠이 안 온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것들이 그 중추신경계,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약물을 사용하면은 식욕이 떨어지면서 그런 증상들이 좀 생길 수 있는데요.
아. 아. 음.
단순히 식욕만 떨어뜨리는 방향으로 한약, 뭐 양약, 어떤 약물을 쓰게 된다거나 그랬을 때는, 어, 체중 감량에는 효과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건강에는 좀 문제가 일으-, 생길 수도 있고 또 요요 현상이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럼 치료는 어느 정도 기간을 좀 예상해야 될까요?
어, 이제 비만 치료의 핵심은 지방의 감량이니까요.
네.
그 사람이 지방이 얼마나 있느냐, 그게 이제 핵심이 될 텐데, 어, 적정 체중을 우선 확인을 해봐야 될 거고요.
음.
적정 체중까지 얼마나 이제 지방 감량이 필요하냐. 그때 대개 그 한 삼, 사 주 정도 기준으로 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뭐 예를 들면 육십 킬로그램였다.
음. 네.
근데 감량해야 될 체중이 어, 한 삼 킬로그램 정도였다. 그러면 삼, 사 주 정도면 가능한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 이상이라든지 더 빠른 기간 안에 체중을 감량하게 되면, 어, 요요 현상이 잘 생기기 때문에, 어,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음. 음, 내가 목표로 삼고 있는 그러면 체중 감량의 그 몸무게를 생각해서 네, 결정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단순히 몸무게만 줄었다고 해서 비만 치료가 끝난 건 아니잖아요.
네. 어, 체중 감량에서 제일 중요한 게 체중이라기보다는 체주, 체지방이고요.
네.
체지방의 감량이 필요한 거지 근육량이라든지 체수분의 감량이 따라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대개 요요 현상의 원인이, 어, 체수분과 근육량의 감소, 특히 대사가, 신진대사가 떨어지는 경우에, 어, 이제 같은 상황에서도 살이 더 찌기 쉽기 때문에 체중 감량 이후에 요요 현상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본인의 체질량 지수, 그다음에 체지방률을 고려해서 한 삼, 사 주에 오 퍼센트 내외로 체지방을 감량하는 게 제일 좋고요.
아.
체중 감량이라는 표현보다는 체지방 감량이라는 표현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치료 후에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 대개 체중 감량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는 식이요법이라고 합니다.
네.
많이 먹어서 생긴 거니까 적게 먹는 게 중요한데, 어, 아무래도 한국 식단이 탄수화물 위주 식단이고, 그 다음에 정제된 탄수화물, 그러니까 뭐 빵이라든지 과자라든지 그 다음에 튀긴 음식들, 이런 것들 섭취를 주의하면서 식이요법을 잘 유지를 해줘야 되고요.
아, 네네.
적당한 활동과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고요.
음.
그렇게 잘 유지하시면 가끔 뭐 회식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술이나 뭐 야식을 하게 되더라도 크게 체중 변화는 생기지 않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소화장애라든지 뭐 불규칙한 생활 이런 문제가 있고 만성 피로가 있다면은 다시 체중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이 부분 비만 치료는 미용상의 목적을 떠나서라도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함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부분 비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한의사 문상현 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